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비트코인을 거래할 때 범죄 수단으로 오해받지 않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과 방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본래 금융 시스템의 대안으로 설계되었으나 그 특성 때문에 범죄와 연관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따라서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비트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1. 신뢰할 수 있는 거래소 선택. 비트코인을 거래할 때는 신뢰할 수 있는 거래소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공인된 거래소는 보안 및 규제가 강화되어 있으며 사용자 신원 인증 KYC 절차를 준수합니다. 이러한 거래소에서 거래를 수행하면 거래 기록이 투명하게 남아 범죄와 관련된 의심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거래소의 평판과 사용자 리뷰를 확인하여 신뢰성을 평가하세요. 2. KYC 고객 신원 확인 절차 준수. 거래소에서 요구하는 KYC 절차를 성실히 이행해야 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 주소, 증명서 등을 제출하고 거래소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KYC 절차를 통해 신원을 확인받으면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3. 합법적인 자금 출처 증명. 비트코인을 구매하거나 거래할 때는 자금의 출처가 합법적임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은행 계좌에서 이체할 경우 거래 내역이 명확하게 기록되므로 자금 출처에 대한 의심을 받지 않도록 합니다. 비트코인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자금을 어떻게 마련했는지에 대한 문서급여 명세서, 세금 신고서 등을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4. 거래 기록 보관. 모든 거래 기록을 잘 보관해야 합니다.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거래 내역, 송금 영수증, 이메일 통신 내용 등을 저장해 두면 나중에 문의가 있을 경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당신의 거래가 합법적임을 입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5. 개인정보 보호. 비트코인 거래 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거래소에 등록할 때는 최소한의 개인정보를 제공하고 가능하다면 별도의 이메일 계정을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셜미디어나 다른 플랫폼에서 비트코인 거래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6. 법률 및 규제 준수. 거주하는 국가의 암호화폐 관련 법률 및 규제를 이해하고 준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각국의 규제는 다르므로 해당 국가의 법에 따라 비트코인을 거래해야 합니다. 법률 상담을 통해 필요한 규정을 확인하고 이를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의심스러운 거래 피하기.
의심스러운 거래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잘 알려지지 않은 거래, 상대방과의 거래, 고수익을 보장하는 제안 등은 범죄와 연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래 상대방의 신원을 확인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만 거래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8. 안전한 지갑 사용. 비트코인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드웨어 지갑이나 안전한 소프트웨어 지갑을 선택하여 개인 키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지갑의 보안 설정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지갑의 백업을 정기적으로 수행하여 데이터 손실에 대비하세요. 9. 정기적인 보안 점검. 거래소와 지갑의 보안 설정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이중 인증 2FA를 활성화하고 비밀번호를 정기적으로 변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킹이나 피싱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항상 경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10. 교육 및 정보 업데이트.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에 대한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학습해야 합니다. 시장 동향, 법률 변화, 보안 위협 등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암호화폐 관련 커뮤니티에 참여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뉴스 소스를 통해 정보를 업데이트하세요. 결론. 비트코인을 거래할 때 범죄 수단으로 오해받지 않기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거래소에서 거래하고 KYC 절차를 준수하며 합법적인 자금 출처를 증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래 기록을 철저히 관리하고 법률 및 규제를 준수함으로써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심스러운 거래를 피하고 안전한 지갑을 사용하며 정기적으로 보안 점검을 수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비트코인 거래를 더욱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